이제는 요번에는 어차피 그 저 벌칙 없는 거였으니까.
이. 아니, 종아리 뜯어기잖아.
아,
종아리 뜯, 쥐어 뜯는 거 아니었어?
아 맞아.
이십오 초 동안?
오 초야.
뭐 오 초야.
아 그럼 나 안 할래.
아, 뻥이야.
오 초지.
어. 오빠 이렇게 하면은 진짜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말랑말랑한 상태에서 오 초는 일, 삼, 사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일, 이.
이거는 미안한데 하나당 이 초 이상이야.
아, 그래? 그러면 일, 이.
내가 셀게.
오빠가 세면 그게 뭔 벌칙이냐?
일, 이, 삼, 사, 오.
만약에 이렇게 녹화했는데 이 정도 속도가 아니면
아 그래 그래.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이제 그만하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나 졸려.
남았어.
아, 피곤해.
아, 남았어. 아 남았다고.
아, 그만하자.
아 그만해. 남았어 남았어.
아니야, 난 안 해.
왜냐면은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해야 돼.
이제 그만 끝.
이거 해야 돼.
그럼 뭔데 벌칙이?
종아리 똑같이 하는 거지.
아니지, 딱밥. 이번 마지막.
그냥 딱 봐.
딱밥.
콜.
이건 마지막이다 진짜.
응.
응.
종아리 주물어야 되거든.
종아리 딱밤이라고.
아.
종아리 얘기를 해. 게임을 그만둬버리는 수가 있어.
음.
이제 그만해.
아이 근데 이건 진짜 솔직히 약속 약속이니까 해야 돼.
알았어, 알았어. 뭐 어떻게 하려고.
솔직히 말해서. 아니 살살 해. 그냥 살살.
살살?
아 이게 톡, 톡, 톡 이렇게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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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톡, 톡, 톡. 뭐야?
안 하잖아 지금.
방금 다 왔잖아.
안 닿았잖아. 아 그냥 살살 살살 알았어.
아, 그냥 안 할래. 아, 알았어, 알았어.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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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아 살살 그냥 살살 할게. 손 대봐. 이 정도.
아, 너무 아파. 이제 그만해. 진짜 아파.
아 그럼 대봐.
이게 뭐야?
아 대봐. 더 살살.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고통스럽잖아. 지금 끝내.
더 살살.
벌칙을 받았네. 오빠, 알았어.
가만있어.
어, 잠깐만. 깬다. 잠깐만. 아! 피나지?
한 번 더 해볼게.
아, 오빠 진짜야.
알았어.
찢어졌나 봐봐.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그만해 이제. 뺏고.
멀쩡해?
응.
아. 여러분, 안개 낀 거 봐요. 멋있죠? 음, 지금은 아침 일곱 시. 무인도인 것 같다. 우리 점심 먹으러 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희 백암식당이요. <laughs>
와.
스멜 아주 죽인다.
스멜. 여기는 비와도 운치 있다.
자, 어떻게 드셨길래 이런
순두부찌개. 이 계란 넣는 거야?
응.
결과가 나왔나요?
와,
사 대 일
계란 까줘?
김이 모락모락.
김태현님.
까주세요.
청춘의 오근진 팀 어, 역시 뭐 기술적인.
톡.
준결승으로 가실 영광의 얼굴들인데, 자, 이렇게 세 팀만 가는 것이
담백하네.
응, 괜찮아.
아니잖아요.
아닙니다.
네.
춘신대전 이제 삼 라운드에 올라갈 네 팀이 선정이 되셨습니다.
아, 이거 맛있다.
네,
네.
마음에 들어?
그렇습니다.
응.
과연 이 삼 라운드
여긴 흑염소가 제일이죠.
여름 보양식으로는
운영된 흑염소탕이 제일이야.
한 그릇 먹으면 펄펄 나는 것처럼 힘이 나요.
음,
없어.
소고기, 돼지고기보다 지방 함량이 낮고 단백질 풍부한 고단백 영양식 흑염소.
좋네.
한 그릇 가득 진하게 밥 말아 드시고 소면 넣어 뒤섞어 한 달 이만 삼천삼백 원.
해장된다. 밥 한 개 더. 물 추가하는 오빠. 이번엔 밥을 말아서 먹는 거야? 아, 우리는 어디에 가고 있죠?
우리 숙소.
오빠는 지금 뭐 긴장되는 상황 아니죠?
괜찮은 상황인데?
왜요? 무슨 일 있나요?
무슨 일이겠어. 우리가 늘상 하는 짓거리지.
안타깝네요. 숙소가 오늘따라 멀게 느껴진답니다. 도착! 거의 다 왔어! 힘내! 화이팅! 무슨 새예요?
새가 많지.
응. 근데 새가 날아갔어.
장난 아니야?
오빠 오니까 다 갔잖아.
장난치냐?
하얀 새다. 갔네?
무슨 일이지 이게?
왜?
화장실을 가고 싶은 건가?
아, 뭐야! 아까 큰 코 다칠 뻔했잖아. 귀여운 사람들. 랄랄랄랄라. 이곳은 어디죠?
오, 씨. 여기 양양시장.
됐어? <laughs> 특이한 거 많이 파네.
문어도 있네.
어. 참나무 튀김은 장날만 가능하다는데? 아니, 이렇게 큰 거였어? 이건 한 개만 먹어도 되겠다.
그니까.
오늘은 콩이야?
통으로 먹어. 응.
머리를 먹는 거야?
그러겠지.
무서운데?
음.
맛있어?
응.
머리는 못 먹겠어. 머리는 무서워. 음. 은하가 무슨 생선인지? 도루묵이지? 아니야?
근데 누나가 도루묵이야.
근데 소주 안 먹은 거야?
어? 그러네?
먹는 거에 너무 집중했지?
응.
가시가 조금 있군요.
조금이 아니야. 어, 뭐야?
왜?
모두 수락.
빨리빨리 수락해! 진행해.
프렌드 이름 복사하기.
빨리빨리. 집중해, 여기선. 자, 아니야, 이거 누르지 마.
눌러야 돼.
아, 그래. 자, 아, 아, 그래.
아, 내가 알아서 할게.
조심해!
알아서 한다고.
그 검색어 딱 눌러. 그리고 하면 어, 그래. 그렇지. 내가 초대해서 내가 다 친구 다 끌고 갈게. 내가 친구 많은 거 알지?
어.
그거 없어?
제발 좀 해.
한번 가볼까, 그래도? 음, 응? 오빠가 좋아할 거 생겼네.
나 이거 딱 먹어봐야 돼.
여기 빨미까레도 맛있다던데?
형 이거 먹어야 돼. 이거 털 건데, 빨리.
나 어떻게 해야 되지? 뺑오 다망드가 뭔 뜻이지?
형 의견 어딨어?
응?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
응? 이거 먹어볼까?
그럼 그거 먹어.
도전?
커스터드. 어.
그래, 이걸로 해보자. 택시 타고 숙소로 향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먹어봐. 빨미까레.
음.
제대로다. 많이 먹어봤거든.
음. 진짜 맛있네.
응, 이거 진짜 맛있어.
음.
이게 뭐 초콜릿 뭐였지?
쇼콜라 와플인가?
초콜릿 와플? 뭘까?
뭐냐, 그거 아, 아이스크림이네, 거의?
음.
꽂아놨네?
음. 만약에 빈속이었으면 진짜 맛있었다. 지금도 맛있는데 만약 우리가 저녁 먹은 상태 아니었으면
아.
더 맛있게 먹었겠다. 전반적으로 여기가 이렇게 겹겹이 쌓인 페스트리류가 여기는 인기가 많대.
응. 누가 그래?
리뷰 일도 봤어.
음.
맛있지?
음.
얘도 맛있어.
와, 내 거다.
얘도 괜찮아.
맞아?
음. 음. 가볍게 풍부한 맛. 음.
그런 맛은 없고 가볍고 풍부한 맛 그런 맛은 없어. 미안하지만
신기한데?
그런 맛이 없어서 그래.
음. 근데 진짜 그런 맛이라니까.
그만 좀 해.
한번 먹어보도록 해.
그래?
크림 있는 쪽. 산뜻해. 가벼우면서 무게감 있지?
음, 맛있네.
맞지?
음.
포켓몬 잡으면서 와인 한 잔, 화이트 와인. 다 우아하게 이렇게.
포켓몬 잡으면서 와인 한 잔 우아하게. 원래 하던 목소리를 내.
이렇게, 이렇게 막 하잖아.
원래 하던 목소리를 그냥 내라고.
이렇게.
포켓몬 잡으면서 와인 한 잔! 이렇게 똑같이 하라고 원래.
정말 상종하고 싶지 않다. 포켓몬 잡으면서 와인 한 잔. 이렇게 하다가 와인잔 깨서 <laughs>
그렇지, 이렇게 하자. 아, 지겨워. 벌써부터 그게 상상이 돼.
얘는 먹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잖아.
아니야, 하나까지밖에 없어. <laughs> 아, 그래?
질문을 해야지.
아, 뭐야?
아, 뭐냐면은 이렇게 방금 우리처럼 한 번에 배먹는 방법과 요 겹이 있잖아요.
응. 응.
이게 결이 결을 하나씩 뜯어먹는 거야. 이렇게. 와, 좋다. 이게 길 맞는 거지? 여기지? 이거 길 맞지? 어, 이거 맞는 거 같은데? 가보자, 가보자. 휴. 휴. 아이, 풀한테 미안하네. 그래도 우리가 어제 일찍, 일찍 잤잖아. 그러니까 일찍 일어난다. 몇 시간 잔 줄 알아?
어제 열 시에 잤어.
아, 한 열 시간 반 잔 거야. 여기 바- 물소리 들리지?
느낌이 들리는 느낌이다.
어. 우와. 우와.
이거 이거.
물살이 좀 센 거 같은데? 계곡. 와.
아, 물은 맑다. 물은 해봐. 어우, 좀.
야! 아!
스포츠 같다.
대박. 우, 와. 야, 시원해.
그만해라. 아. 닭들이 다시 잡았다, 자리.
안녕. 뽁뽁뽁뽁.
또 닭이랑 대화시도 하죠.
거기다 숨어. <laughs> 애기들. 진짜 귀엽다. 우리 뭐 먹지?
나는 순두부 정했는데 이미 내 마음속에.
아, 그래?
이 식당 이틀 연속 이용하네. 우리 오늘 이사 온 줄 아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또 왔어요.
다음 이야기도 우리 함께해요.